학원 숙제 때문에 시작된 갈등으로 부모 자녀 관계가 전체적으로 악화돼서 그전까지는 조금이라도 있던 공부 의지가 사라진 아이들 저는 수도 없이 많이 보았고 아마 부모님들도 주변에서 보신 적 많이 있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조코치입니다. 신학기 앞두고 우리 아이들 학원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에 대해서 도움될 수 있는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아이들 학원과 관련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하나 있어요. 아이가 학원에 숙제를 안 해가는데 이 학원 계속 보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럴 때 이제 부모님들이 다른 부모님들께 의견을 구하거나 조언을 구하면 10명 중에 7, 8명은 본인 의지가 없으면 그만두는 게 낫다라고 말씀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또 부모님은 그 말이 맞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그만두게끔 하는 게 어려운 이유는 그래서 그만두고 나면 어떻게 할 건데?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할 의지가 없어서 학원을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학원을 그만둔다고 해도 그 의지가 새로 쉽게 생겨날 것 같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동료 부모님들 중에서 이런 조언을 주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한 10명 중에 한두 분 정도는 그럴 때 절대 그만두면 안 된다. 한번 그런 식으로 그만두면 힘들 때마다 자꾸 그러게 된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실제로 학생들 중에도 멘토링을 해보면 계속 계속 숙제가 밀려서 너무 힘들다고 말하면서도 정작 학원은 못 그만두겠다는 친구들이 의외로 매우 많습니다. 특히 공부에 욕심은 있지만 생각보다 아주 잘하는 건 아닌 한 중상위권 정도 되는 학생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하는데요. 이 아이들도 결국은 계속 그렇게 힘들고 숙제가 밀리면서 왜 정작 학원을 그만두지 못하느냐? 바로 부모님과 같은 심리인 겁니다. 불안하기 때문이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만약에 아이가 학원에 숙제를 안 해가서 계속 학원을 보낼지 말지를 고민 중이시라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는 크게 네 가지일 겁니다. 먼저 계속 학원을 다니는 경우에는 두 가지겠죠. 첫 번째, 숙제를 하게 만들던가, 두 번째는 숙제를 안 함에도 계속 다니던가. 반대로 학원을 그만두는 경우에도 두 가지 선택지가 있을 겁니다. 여기를 그만두고 새로운 학원을 가던가 아니면 학원 없이 혼자서 공부를 하던가. 우리가 진짜 현명한 선택을 하려면 어떤 선택지가 옳으냐보다 이 문제의 원인이 뭐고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무엇인지, 즉 왜 그 선택지가 옳으냐를 따져봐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 네 가지 선택지들을 학원을 다니는 주체, 즉 학생의 관점과 환경이라는 측면의 학원의 관점으로 좀 나눠볼 필요가 있는데요. 결국 이렇게 숙제를 안 해가는 문제 상황이 바뀌려면 학생과 학원 이 둘 중 하나 혹은 둘 다 바뀌어야 됩니다. 먼저 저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이런 문제 상황이 지속됨에도 불구하고 이것마저 안 다니면 이도저도 안 될 거라는 불안감에 계속 다닌다라는 선택지가 가장 먼저 소거해야 할 제일 나쁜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선택지의 끝에는 돈 낭비, 시간 낭비, 그리고 뭔가를 잘해볼 수 있는 기회까지 세 가지를 모두 날리고 낭비하는 선택지거든요.
이 상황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든 좋아지겠지라는 기대와 희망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상황을 그대로 둔다 해서 단기간에 이 상황이 바뀌기 어려울 겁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나빠질 확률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 아이는 어딜 가도 어떤 학원을 가도 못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저는 이 문제 상황이 비단 아이만의 문제도 그렇다고 또 학원만의 문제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건 학생과 그 학생이 다니는 학원이 만드는 일종의 케미스트리고 그 케미스트리의 결과값입니다. 마치 연애를 할 때 아무리 서로가 좋은 사람이어도 연애를 하는 상대방과 케미가 맞지 않으면 행복한 결말을 맞기 어려운 것처럼요. 그러면 이제 현상 유지라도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그 역시 반대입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아이는 매일 학원을 다니지만 숙제를 안 하거나 못합니다. 그러면 학원에서도 그렇고 부모님으로도 그렇고 어떤 경험을 하게 될까요? 매일같이 숙제를 못해가거나 안 해가는 아이는 언어적인 게 됐든 비언어적인 게 됐든 계속해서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본인도 매일 학원을 나름대로 가긴 하지만 매일같이 부정적인 경험, 정확히는 실패 경험을 쌓고 있을 겁니다. 분명 이 아이는 공부와 멀어질 겁니다. 조금이라도 있었던 내가 해볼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마저 사라질 겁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그렇게 학원을 그만두면, 즉 어렵고 못하는 게 생겼을 때 그렇게 회피하게 되면 그게 습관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산을 넘어야 한다라는 이런 의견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저는 이 말씀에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숙제를 안 해가서 그만둔다라는 선택을 할 때 최소한 학원을 시작하고 두세 달 정도는 지켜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아이가 학원에 적응을 하고 학원에서도 이 아이의 수준과 속도에 적응을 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아이가 성취들을 하면서 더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길 수도 있죠. 그래서 두세 달은 지켜보셔야 합니다. 그런데 두세 달이 넘었는데도 이 상황이 반복되고 있다고 하면 이 상황이 더 나아질 확률은 그리 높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한 말씀 더 드리면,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소위 말하는 존버를 해서 결국 그 산을 넘어내는 것, 즉 적절히 챌린지한 일을 통해서 성취 경험을 쌓는 것은 분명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건요, 우리가 그 일을 존버할 수 있는 이유는 끝나는 지점이 명확하고 그리 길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가 다루고 있는 이 문제 상황에는 그런 터미널이 없습니다. 이 학원을 언제까지만 다니면 된다는 게 없죠. 기한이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건요, 아이가 그럼에도 내가 잘해보고 싶은 의지가 있느냐, 만약 그렇다면 당연히 버틸 수 있고 결국 그렇게 내가 해내는 경험을 쌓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만약 아이에게 그런 마음이 없다면 이 상황을 그대로 두는 건 분명 성취 경험이 아니라 실패 경험을 계속 쌓게 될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런 가능성이 없다면 저는 과감하게 그만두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남은 선택지는 뭐죠?
아이가 숙제를 하게 만들거나 새로운 학원을 가거나 학원 없이 혼자서 공부를 하거나, 저는 이 세 가지 모두 상황에 따라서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는 어떤 선택지가 더 옳으냐보다 각각의 선택지에서 어떤 점들을 고려하면 가장 좋은 답을 찾을 수 있는지 얘기를 드려볼게요. 먼저 아이가 안 하던 숙제를 하게 만드는 일. 이건 사실 학원의 노력이나 아이의 노력만큼이나 부모님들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그 학원 숙제만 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가진 공부에 대한 의지, 동기부여 상태를 전반적으로 바꾸고 성장시켜야 하는 일이죠. 물론 예를 들어서 부모님들이 엄하게 혼을 내거나 잔소리를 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은 해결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이제 어려운 사춘기가 시작된 초등 고학년, 중학생, 나아가 고등학생들은 이런 경우에 숙제를 안 한다고 부모님이 아이에게 화를 내거나 꾸중을 하고 혼을 내시면요, 학원 숙제 때문에 시작된 갈등으로 부모 자녀 관계가 전체적으로 악화돼서 그전까지는 조금이라도 있던 공부 의지가 사라진 아이들 저는 수도 없이 많이 보았고 아마 부모님들도 주변에서 보신 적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의 공부 의지, 마음 상태를 전반적으로 바꾸는 일, 예를 들면 아이가 꿈을 가지고 공부 이유를 찾을 수 있게 도와주거나 혹은 부모님이 평소보다 더 많은 칭찬, 격려를 하면서 아이가 나도 해볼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쌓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아이가 숙제를 하게 만드는 일이라는 선택지에서 고려할 점 살펴봤는데요. 저는 이게 또 진짜 본질이고 핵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다루는 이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먼 얘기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는 새로운 학원을 다니거나 학원을 그만두고 혼자 공부를 하거나, 저는 이 개인적으로 둘 다 좋은 선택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새로운 학원을 다니는 경우부터 이제 고려해야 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저는 새로운 학원을 간다면 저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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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아이 입장에서 지금의 학원, 다녔던 학원보다 숙제의 양이나 공부의 난이도가 낮은 학원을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지금 당장 성적이 급한 고등보다는 주로 초등이나 중등에 해당하는 얘기인데요. 아이가 학원을 바꿀 때 부모님들이 기대하는 건 결국 이전 학원보다 새로운 학원을 더 잘 다니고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숙제를 하는 걸 겁니다. 그걸 기대하려면 역지사지를 해서 아이 입장에서도 새로운 학원이 이전 학원보다 더 나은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안 하던 걸 하게 되겠죠. 공부가 어렵거나 숙제를 제때제때 해나가는 것이 익숙치 않은 아이들일수록 내가 새로운 학원을 가서 스스로 느끼기에 오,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 생각보다 해볼만 하네? 라는 느낌이 드는 게 매우 중요하고 성공 경험을 쌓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 학원의 숙제나 공부의 난이도가 기존에 다니던 학원보다 어렵지 않거나 더 가벼워야 합니다.
또한 만약에 아이가 기존에 다니던 학원이 대형 학원이나 선생님이 맡는 학생 수가 많아서 기존에 개별적인 케어나 피드백을 많이 받지 못했던 상황이라면 이번에는 아이가 무엇이 부족하고 정확하게 필요한 게 뭔지를 알아봐주고 리드해줄 수 있는 학원을 선택하는 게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이는 기존의 학원을 다니면서 이미 공부나 진도에 구멍이 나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 구멍을 못 채우면 이 아이는 계속해서 자기 공부에 남겨져 있는 그 구멍들 때문에 공부의 자신감을 회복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은 그 구멍을 채운 뒤에 조금 더 속도감 있게 진도를 나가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죠. 물론 이렇다고 해서 꼭 새로운 학원을 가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만약 아이가 학원 없이도 공부할 생각이 있고 학원 다니지 않고 혼자 해보겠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때는 반드시 아이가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특히 이때 많은 부모님들이 실수를 하시는데요. 속으로 아이의 말이 막 기특하다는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론 학원 없이 혼자 하기는 힘들 거야 라는 불안감이 들어서 부모님이 미리 재단을 해서 결국 스스로 해보겠다는 아이를 학원에 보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들이 어떤 면에서 불안해하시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요, 그런 불안함으로 미리 부모님이 재단해서 그런 기회를 아이에게 주지 않으면요, 아이가 그 다음에 어떤 학원을 가도 그 아이는 스스로 숙제를 하고 공부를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분명 나는 내가 스스로 해보겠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그걸 못 믿고 억지로 학원을 보내면 새로운 학원을 가더라도 그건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한 게 아니죠. 내가 결정하고 선택하지 않았는데 책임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전 학원처럼 똑같이 수동적으로 공부하고 숙제할 가능성이 높고 숙제를 안 해갈 확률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가 스스로 해보겠다는 말을 한다면 두 달이든 세 달이든 텀을 정해놓고 이때까지는 한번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결정할 기회를 주셔야 합니다. 그 결정이 사실은 아이에게 공부의 주도권과 주인의식을 만들어주면 어쩌면 가장 확실한 방법, 확실한 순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아이들 중에서 공부에 욕심이 있고 스스로 잘해보고 싶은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아이 스스로가 불안하고 학원의 의존도가 높아져서 학원을 그만두지 못하는 경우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이 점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 경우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새벽까지 숙제를 하는데도 숙제를 해내는 날보다 못해가는 날이 더 많다면 그때는 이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요, 학원의 커리큘럼과 속도가 아이에게 맞지 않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초에 할 수 없는 걸 아이가 요구받고 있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이 아이는 계속해서 그렇게 실패 경험을 쌓으면서, 특히나 정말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실패 경험을 쌓으면서요, 자신감을 잃고 결국 공부 의욕을 잃게 될 겁니다. 이게 가장 나쁜 상황이죠. 저도 중학교 때 이런 경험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인터뷰했던 수많은 공부 멘토들이 공부가 가장 하기 싫고 의욕을 잃었던 지점이 정말 이렇게 나름대로 열심히 숙제하지만 학원의 진도와 숙제를 따라가지 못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학원을 그만둘 수 있게 부모님이 단호하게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런 아이들은 그만둬도 충분히 공부를 따라갑니다. 왜냐하면 공부 욕심이 있고 의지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회복기를 가지고 나면 스스로 냉정하게 자신의 공부를 돌아보고 결국 내가 학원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었구나, 나에게 진짜 필요한 게 이거였구나 라는 걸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학원을 다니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함께 아이와 대화를 통해 이야기 나누시고, 학원을 그만둬도 충분히 네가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오히려 아이에게 심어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숙제를 안 해가는 아이 학원 계속 다니게 해야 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네 가지 선택지를 한 번씩 들여다봤습니다. 먼저 현상 유지를 위해서 혹은 아이가 공부의 허들을 넘게 하기 위해서 억지로 학원을 다니게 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나 아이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대안으로 새로운 학원을 간다면 그 학원이 반드시 기존 학원보다 더 쉽고 해볼 만한 곳이어야 하고, 반대로 혼자 해보겠다고 아이가 의지가 있다면, 욕심이 있다면 아이에게 그럴 수 있는 기회를 텀을 정해놓고라도 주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부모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어렵게 일해서 번 그 소중한 돈과 아이들의 돌이킬 수 없는 그 귀한 시간이 낭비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지켜보는 시간이 두세 달 정도를 지켜보라고 말씀하셨는데 두세 달이면 사실 학생에게는 한 학기 정도의 좀 긴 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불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은 질문이고 당연히 부모님들 입장에서 불안할 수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두세 달 정도를 거쳐보지 않고는 아이에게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한 달 보냈는데 진짜 학원에서 너무 관리도 안 되고 정말 얘가 그냥 누가 봐도 이게 상식 수준에서 이거는 앞으로 전혀 나아지지 않을 거다라는 많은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2주일 수도 있고 한 달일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분명하게 목적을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고등은 해당되지 않는다고 얘기 드렸어요. 고등은 고등 내신과 고등 지금 당장 하고 있는 이 공부가 입시라는 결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는 고등학생에게 그런 시간을 가져라고 말은 못하겠어요. 근데 반대로 고등학교 가서 그런 두세 달 시행착오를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 중학교 때 그런 시행착오를 못 겪어봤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런 시행착오를 못 겪어봤어요. 이 시간은요, 지금 당장의 성적보다 고등학교 가서 이 아이가 진짜 본인에게 맞는 공부, 본인에게 맞는 학원을 찾을 수 있게 일종의 빅데이터를 쌓는 시행착오를 겪는 시간이라는 그 목적성을 분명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중학교 때부터 지금 당장의 성적에 너무 일희일비하잖아요. 절대로 이 아이는 고등학교 가서 소위 말한 자기주도 학습, 그러니까 꼭 자기주도가 아니더라도 나한테 어떤 학원이 맞고 어떤 공부가 맞는지, 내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절대로 파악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중학교 때 종합학원, 특히나 막 내신 스케줄 다 짜주는 학원, 저는 가능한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고등학교 가서는 결국 학원에서 절대 못해줘요. 아무리 막 대단한 학원이 있어도 물리적으로 그 과목 수도 많고 챙겨야 될 것들이 많고 결국 학생 스스로가 그거를 케어하지 못하고 컨트롤하지 못하면 고등학교 공부를 스스로 소화하는 힘을 기르지 못합니다. 즉 초등 고학년의 공부, 중학교 공부의 목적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 부모님들이 분명하게 기준을 수립하시고 그 기준에 동의하신다면 두세 달 정도의 적절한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학원 선택과 관련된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영상 우리 부모님들이 현명한 선택하시는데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